전략사업팀장 노경호입니다. 보고에 앞서 본 용역의 스마트 농업 벤치마킹 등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해 적극적으로 사업을 마지막으로 군수님의 당부 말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외부에서 참석하신 분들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추진 경과까지, 그리고 사업계획 및 내용, 다 주제하신 내용입니다. 농업에 대한 새로운 모델, 성장 거점 구축, 그리고 생산 31년까지 사업이 진행이 되고요. 이미 이제 지구라고 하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검토 내용으로는 이제 지역 특화 산업하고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주로 봤던 기능들, 키워드 중에 이제 주거, 업무, 상업, 관광, 문화와 관련된 다양한 시설들을 저희가 잘 그린 에너지, 스마트 농업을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중심 음성이라고 하는 캐치프레이즈, 수소 연료전지의 발전소 공급, 그리고 특화 지역 발전소 주변에 도시가스 공력 강화, 융복합 기능에 대한 활성화 방법 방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발전소, 분산에너지 특화, CCUS까지 포함되면 도시가스 관로 공급하는 부분, 이런 계획안입니다. 그래서 사업 형태나 주요 시설 이런 내용들은 이미 다 이제.